교회 소식입니다. 제30회 전국 여전도회 수련회가 지난 주일부터 화요일까지 경향교회와 창원시민교회에서 송출하는 방식의 온라인 예배로 진행됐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는 주제 아래 저녁 예배는 주강사 석기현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셨으며 새벽 예배는 김영곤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셨습니다. 그동안 코로나19로 인하여 개최하지 못했던 아쉬움을 잊은 가운데 뜻깊고 은혜가 넘치는 잔치가 되었으며 직접 모일 수 없었지만 화상으로나마 동참하는 가운데 말씀의 위로와 힘을 얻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수련회를 통하여 드린 헌금과 찬조금은 제네바 신학대학원에 전달되었습니다. 금번 수련회를 위해 협력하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현재 코로나19 사태에 다음과 같이 대처하고 있습니다. 모든 공예배와 기도회를 온라인으로 드리며 교회 홈페이지 및 유튜브 채널로 접속해서 드리시면 됩니다. 교회 내 각종 모임과 시설 이용이 불가한 점 양해 바라며 교회 문자 등으로 전달되는 공지사항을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중 헌금은 온라인 헌금을 이용해 주시기 바라며 주중에 담당 교역자에게 전달해 주시거나 차후 예배당 예배로 복귀 시 모아서 헌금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아 세례식이 주일날 예배 중에 있겠습니다. 임시당회가 주일날 예배 후에 제2성전에서 있겠습니다. 대학부 SFC 새내기 학교가 오늘 오후 1시 30분에, 청년회 연합회 새내기 학교가 오늘 오후 2시 20분에 온라인으로 각각 진행됩니다. 대상자들께서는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2년도 상반기 SFC 학습세례 입교 교육이 오늘 오후 3시에 온라인으로 있겠습니다. 금일 밤 예배는 남전도회 연합회 헌신예배로 오후 7시에 드리며 설교는 성일교회를 담임하시는 서상일 목사님께서 하시겠습니다. 금주 수요밤 예배는 제5, 6, 7, 8 여전도회 헌신예배로 드립니다. 오후 7시 30분에 드리며 설교는 정용훈 강도사님께서 하시겠습니다. 금주 금요밤 기도회는 오후 9시에 있겠습니다. 다음 주일 낮에는 유아 세례식이 있겠으며 밤에는 여전도회 연합회 헌신예배로 드리겠습니다. 장례 소식입니다. 가양교구 허윤정 집사님의 부인이신 고 민경자 권사님께서 지난 8일 소천하시어 본 교회에서 진행하는 장례로 은혜 가운데 일정을 마쳤습니다. 등촌 1교구 임성자 성도님의 부군이신 고 김용복 성도님께서 지난 9일 소천하시어 본 교회에서 진행하는 장례로 은혜 가운데 일정을 마쳤습니다.
등촌 1교구 한순자 권사님의 일남이신 고 이승학 장립지사님께서 지난 12일 소천하시어 본 교회에서 진행하는 장례로 은혜 가운데 일정을 마쳤습니다. 교단 소식입니다. 제67회 전국 SFC 중고등부 동기수양회가 금주 월요일부터 화요일까지 김창진 목사님을 주강사로 모시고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대상자들께서는 참여해 주시기 바라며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소식은 교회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